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월티켓입니다. 누구나 갑작스럽게 급한 사정이 생겨서 돈을 며칠만 빌릴 곳이 필요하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대출을 받기엔 부담스럽고 지인들에게 빌리기는 애매하다면 저희 청월티켓에서 진행 중인 상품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해 적게는 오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간편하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해요. 소액결제란 매월 휴대폰 통신비에 포함되어 있는 월 한도 백만 원의 소액결제 한도를 말하는 겁니다. 평소엔 잘 사용하지 않아 대부분 모르고 지나치시는 경우가 많았다면 최근엔 온라인에서만 사용 가능했던 이 소액결제로 모바일 상품권이 구매 가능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 한도처럼 휴대폰 결제 한도를 사용 중이십니다. 본인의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가지고 필요한 금액만큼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온라인 상품권 매입을 도움주는 상품권 매입업체에 바로 판매를 하는 거래 방식입니다. 이렇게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시면 다음 달 통신비에 사용하신 만큼의 소액 결제 비용이 청구됩니다. 이뿐만이 아닌 정보 이용료 한도로도 최대 백만 원까지 현금화 서비스가 가능하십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의 장점은 오 분이면 해결 가능하다는 점과 통신 비상금 서비스를 이용하지만 신용등급에 지장이 없다는 점입니다. 저희 청월티켓은 한국상품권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정식 업체일 뿐더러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운영 중이니 필요하신 분들께선 충분한 고민 후에 문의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신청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아래 고정 댓글을 보시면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으실 거예요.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방문해서 홈페이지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상담원이 배정돼서 본인에게 맞는 거래 절차로 진행 도움드릴 거예요. 절차대로 진행해 주시고 거래 종료 시 본인 통장으로 바로 비상금 입금해 드리면 끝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연락 가능하다는 점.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이라는 편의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궁금해 하시는 질문들과 홈페이지까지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보시고 편하게 문의하시면 감사할게요. 지금까지 청월티켓이었습니다.